이제 마한으로 어, 변하는, 그래서 여기는 준왕의 정치 집단하면 그냥 삼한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삼한. 자, 일 번에 왕과 신하들이 국동 대열에 모여서 함께 제사를 지냈다. 아까 어디라 그랬죠? 고구려. 국동 대열이라고 하면 유화부인과 주몽에게 제사를 지냈던 신성한 장소. 그 다음에 이 번에 여러 개의 소국으로 이루어졌고 청군이 지배하는 소도가 있었다. 여기가 바로 삼한이죠. 삼 번 후, 읍군, 삼로 등의 군장이 있고 책화의 풍습이 있다 했으니 동해에 대한 특징이고, 사 번 남의 물건을 훔쳤을 때 물건값의 열두 배를 배상하게 하고, 여기까지만 딱 하면은 고구려, 부여 둘 다 해당이 되는데 질투하는 아내를 죽였대요. 그러니까 부여가 되겠죠. 그죠? 그 다음 이 번 갑니다. 고조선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은, 자, 위만은 고조선으로 들어올 때 상투를 틀고 오랑캐 옷을 입었다. 여기서 말하는 이 오랑캐 옷이 고조선의 옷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. 이 번 동국통감 기록에 의하면 단군 안검이 비씨 이천삼백삼십삼 년에 고조선을 건국을 했다. 기록이 있고요. 삼 번 뭐가 틀렸어요? 위만은 우거왕을 몰아낸 게 아니라 누구를 몰아내고? 준왕을 몰아내고 스스로 왕이 되었다. 그래서 옳지 않은 거 삼 번이고 나머지 사 번도 맞는 설명이고, 삼 번 가나 시기 고조선에 대한 보기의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골라라. 자, 비씨 이천삼백삼십삼 년부터 위만이 집권하기 전까지를 우리가 전기고조선 또는 단군조선이라고 해요. 그 다음 이제 나 시기를 위만조선이라고 합니다. 위만조선. 기역에 왕 아래에 대부, 박사 또는 상, 대부, 장군 등의 직책이 있었다. 전기 고조선부터 이런 관직의 체제가 있습니다. 니은 고조선 지역에 한해 창해군이 설치가 되었다. 한 창해군, 오늘 요 정도는 연도는 기억을 하고 계셨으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한 창해군은 비씨 백이십팔 년이에요. 그래서 위만조선 때, 위만조선이 성립됐을 때 중국 한나라 세력이 커지니까 우리나라 고조선의 변방에서 간섭을 받고 있었던 이 예나라가 한나라에게 투항을 하게 되었고, 결국 이 예족, 남녀, 나, 예족의 추장이었던 남려라는 인물이 투항을 하자 한나라는 그 땅에다가 창해군을 설치를 했다라고 했습니다. 그 다음 디귿에 철기 문화를 본격적으로 수용을 해서 중개무역의 이득을 취했다. 맞죠? 그죠? 위만조선의 대표적인 특징이고요. 그 다음 이제 리을에 비파형 동검과 고인돌의 분포를 통해서 통치지역을 알 수 있다. 이 비파형 동검하고 고인돌의 분포는 여기 있는 나만의 특징이 아니에요. 그냥 고조선 전체 특징인 거지. 그래서 전기 고조선부터 비파형 동검이라든지 이 고인돌 중에서도 탁자식 고인돌은 전기 고조선부터 드러나기 때문에 나라고 하시면 안 되는 거죠. 그래서 정답은 기역 디귿인 일 번이 정답입니다.
<clears throat> 사 번 가에서 다 국가들의 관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, 자, 첫 번째 가는요, 상가 고추가 등의 대가들이 있었고 각기 사자, 조의, 선인 등의 관리를 거느렸다. 상가, 고추가가 나왔으니까 이 나라는 고구려에 대한 설명이고요. 그 다음 나는 전쟁이 일어났을 때 소를 죽여서 그 굽으로 기륭을 점친다. 오늘 했던 우제점법 또는 우제점복이라고 했던 부여의 대표적인 특징이었어요. 그 다음 다는요, 가족이 죽으면 시체를 가매장을 했다가 나중에 뼈만 추스려서, 요거는 옥저에 대한 설명입니다. 옥저. 자, 일 번에 보세요. 가와 나는 오부족 연맹을 토대로 발전을 했다. 맞죠? 고구려 부여가 전부 다 오부족 연맹체. 일 번 맞아요. 이 번 다는, 다는 나에게 소금, 어물 등을 공납으로 바쳤다. 다가 나에게 바쳤어요. 다는 누구에게? 가에게 바친 거죠. 그죠? 옥저가.